안녕하세요, 덕방연구소입니다. 이번 영상은 돈 벌려고 섣불리 장사를 시작했다가 큰 돈을 잃으신 젊은 사장님 얘긴데요. 내 가족, 내 지인, 뭐 내 친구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니까 꼭 기억하시고 피해보는 일이 없길 바라고요. 최대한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고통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 다니던 직장이 안 좋아져서 뭐 퇴직하시고 큰 돈을 투자해서 이 자영업을 계획하시는 분들, 또 이 자영업을 하시다가 잘 안 돼서 다른 업종으로 변경하시려는 분들, 이 자영업 시작하시기 전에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사장님 된 지 일 년 만에 삼억 칠천 날린 젊은 사장님의 이제 실제 사례는, 이 유명 프랜차이즈 식당을 하려고 이 상가를 알아보는 중에 이 지방에 있는 목 좋은 자리에 이제 주인 직접 임대 현수막을 보고 이 일 층 상가 약 칠십 평을 부동산 수수료도 아낄 겸 해서 둘이서 직접 임대차 계약을 했어요. 계약 당시에 상가 시세는 한 팔, 구억 정도 됐고, 선순위로 근저당권 채권 최고액이 사억 팔천이 등기가 돼 있는 상황에서 이 젊으신 사장님이 이 근저당권 후순위로 이 보증금 일억에 월세 삼백만 원으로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내부 설비공사부터 뭐 인테리어 가맹비 이것저것 다 해서 이 프랜차이즈 식당에 삼억 가까이 큰 돈을 들여서 오픈을 하고 일 년 가까이 장사를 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상가가 이 경매에 나왔다는 통지를 받았는데요. 알고 보니 이 건물주가 처음에 이 임대차 계약을 할 때부터 다른 사업이 안 좋아서 자금 사정이 부족해서 이 원래는 보증금 오천에 삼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이 보증금을 일억으로 올리고 이 월세를 깎아줬던 건데요. 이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 월세를 오십만 원이나 내려주니까 좋아서 계약을 했는데 알고 보니 이 계약하기 전부터 이 건물주가 여기저기서 큰 돈을 빌리고서 갚지 않고 있는 상태였는데, 이 임차인이 장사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 건물주에게 돈을 빌려줬던 채권자들이 이 상가를 경매에 붙였어요. 정말 당황스럽죠. 계속 장사가 잘 될 줄 알고 뭐 B사의 고급 외제차도 리스로 계약했는데 이제 앞날에 빨간불이 켜진 건데요. 그리고 얼마 후에 이 상가가 육억에 낙찰이 됐는데 이 젊으신 임차인 사장님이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자기 보증금 일억은 배당받을 수 있다고 하고 새로운 낙찰자랑 다시 임대차 계약하면 될 거라고 해서 뭐 큰 걱정을 안 하고 있었는데요. 어떻게 됐을까요? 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보증금을 한 푼도 배당을 못 받고 이 삼억 가까이 들인 가게에서 낙찰자한테 이 인테리어는 그대로 놓고 나가는 조건으로 협의해서 이 삼천만 원을 받고 쫓겨났는데요.
이 임차인분도 여기저기 많이 알아봤을 텐데 법이 그렇게 돼 있어서 뭐 억울하고 분하겠지만 어쩔 수 없이 삼천만 원이라도 받고 나가신 건데, 왜 그러냐면 이 경매에서는 일 순위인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기 때문에 이 근저당권보다 후순위 임차인의 권리는 이 대항력이 없어서 소멸하게 되고, 이 낙찰자에게 임차권을 주장할 수 없게 돼서 인도명령 대상이 되는데, 이 임차인 입장에서 뭐 버틴다고 될 문제가 아니고 이 낙찰자가 나가라고 하면 법적으로 나가야 돼요. 이 경우에는 낙찰자가 그대로 상가 인테리어를 사용해서 이제 장사를 하려고 임차인에게 삼천만 원을 주고 협의해서 내보낸 건데요. 이런 상황을 안 겪어보신 분들은 이해를 잘 못하실 수도 있는데, 이 임차인분이 뭐 화나니까 뭐 오한마 같은 걸로 <laughs> 인테리어 다 때려 부시고 뭐 강제집행당해서 쫓겨나든지, 아니면 뭐 현실적으로 생각해보고 삼천만 원이라도 받고 그냥 나가시든지, 이 둘 중 하나를 택하실 수밖에 없는데, 이분은 낙찰자랑 협의해서 삼천만 원 받고 나가셨어요. 인테리어 시설비는 그렇다 치고 이 보증금 일억을 왜 한 푼도 못 받았냐면, 정말 간단하니까 확인해보면 이 상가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아서 이 상가 경매에서 임차인이 보증금을 배당받으려면 이 사업자 등록을 하고 인도받아서 영업하고 이 세무서에 가서 상가 임대차 계약서의 확정일자를 받으면 이 경매에서 보증금을 후순위 권리들보다 더 우선해서 배당받을 수 있는 권리인 이 우선변제권이라는 게 생기는데요. 이 우선변제권을 행사하려면 조건이 있어요. 바로 환산보증금 이내여야 우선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요. 이 환산보증금을 계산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. 이 월세에 곱하기 백을 하고 여기에 이 보증금을 더해주면 되는데, 아까 그 임대차 계약으로 계산을 해보면 월세 삼백만 원에 곱하기 백을 하면 삼억, 여기에 보증금 일억을 더해주면 사억. 이게 바로 이 환산보증금인데요. 이 환산보증금은 이렇게 각 지역마다 법으로 정하고 있는데, 뭐 서울은 구억 이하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상가가 위치한 지역을 확인해서 이 금액 기준을 맞춰보면 이 환산보증금 이내인지 초과인지 바로 알 수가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, 아까 그 상가는 지방에 있어서 그 밖의 지역에 해당되는데 이 그 밖의 지역은 환산보증금 기준이 삼억 칠천 이하로 정해져 있어요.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뭐 벌써 아셨겠지만 이 경우에 환산보증금은 사억이라서 이 정하고 있는 환산보증금을 초과해서 이 우선변제권이 없기 때문에 이 보증금을 한 푼도 못 받은 건데요.
만약에 이 보증금 일억에 뭐 월세가 이백육십만 원이었다면 이 환산보증금이 삼억 육천이니까 이 정하고 있는 환산보증금 이내라서 이 우선변제권으로 보증금을 순위대로 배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. 만약에 계약 전에 이런 걸 알고 이 금액에 맞춰서 계약을 했다면 이 보증금이라도 건졌을 텐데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된 건데요. 이 상가 월세 계약을 할 때 이 주의할 점 몇 가지를 확인해 보면 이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더라도 이 보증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바로 이 보증금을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하면 이 순위대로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데, 이 계약할 때 특약에다가 이 잔금 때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해달라고 요구를 하시면 되는데 뭐 비용은 몇십만 원 정도 들어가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 다음은 당연한 얘기인데요. 이 상가에 과도한 근저당권이 있다면 계약을 하시면 안 돼요. 뭐 상가 위치나 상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뭐 별일 안 생기겠지 하고 계약했다가는 정말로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해 보시고 계약을 해야 되고, 그리고 건물주가 본인이 건물이 여러 채 있고 돈도 많고 사업하신다고 뭐 걱정하지 말라는 건물주분들이 있다면 일단 일 순위로 피하셔야 돼요. 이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참고하시고, 그리고 이 계약하고 끝이 아니라 이 장사하면서 그래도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이 상가 등기부를 한번 떼서 뭐 혹시 권리 변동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, 만약에 나에게 불리할 수 있는 이런 권리 변동이 생겼다면 미리 인지를 해서 뭐 어떤 대응을 할 수 있으니까 등기부 한 번씩은 꼭 떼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마지막으로 이 임대차 계약 중에 상가가 경매에 나왔다면 임차인 본인이 낙찰받는 방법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. 예, 아까 경우처럼 이 육억에 낙찰이 된다면 뭐 미리 금융권에 알아봐서 뭐 경락 잔금 대출도 한 삼억 정도 받으시고, 내 보증금 일억은 뭐 상계 처리할 수도 있고 나머지 이억이랑 취득세 정도 준비해서 이 낙찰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임차인 본인이 낙찰을 받으시면 뭐 쫓겨날 위험도 없고, 대출이 된다면 뭐 대출 이 삼억에 원리금 균등으로 상환해도 이 기존에 내던 월세 삼백만 원을 넘지 않으니까 뭐 더 좋고, 마음 편하게 내 건물에서 장사하다가 나중에 뭐 시세 차익을 내고 팔 수도 있는 거고, 뭐 여러모로 이점이 있을 수는 있는데, 이렇게 경매를 받으려면 공부도 해야 되고 뭐 금전적으로 부담이 생길 수 있으니까 잘 판단하셔서 참고하시고요. 이렇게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도 열심히 살아보려는 임차인분들이 이런 걸 모르시고 손해를 많이 보시는데요. 이 코로나 때문에 상가 공실률이 요즘에 높아져서 앞으로 이런 물건들이 경매에 많이 나올 예정인데, 이 자영업을 계획하시는 은퇴자분들이나 뭐 모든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꼭 도움이 돼서 이 피해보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요.
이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대해서 더 상세하게 알고 싶으시다면 제가 이 상가 세입자가 꼭 알아야 할 내용으로 올려놓은 다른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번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필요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